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에는 안토러스 불타는 왕자의 안토란 총사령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토란 총사령부는 제독, 기술자, 장군 총 세 명의 네임드가 등장하며 이들은 상호 체력을 공유합니다. 셋 중 한 명만 필드에 나와 공격대와 교전하며 다른 두 명은 지휘기에 탑승한 채로 공격대를 공격합니다. 당연히 지휘기에 탑승해 있는 네임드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네임드는 제독, 기술자, 장군, 그리고 다시 제독 순으로 교대하는 총 세 개의 phase가 구십 초를 주기로 반복되는 구조입니다. 플레이어는 비어있는, 즉 필드에 나와있는 네임드의 지휘기에 탑승하여 각 지휘기별 고유의 특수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공격대는 이 특수기술을 활용하여 지휘기의 여러 기술을 무력화시켜야 합니다. 단 지휘기에 탑승한 공격대원은 정신적 공습이라는 지속적 피해를 입게 되며 이 피해량은 점차 증가합니다. 따라서 삼 탱이 가능할 경우에는 탱이 탑승하는 게 좋고, 만약 공대 구성이 여의치 않다면 두 명이 교대로 탑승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또한 맵 전체는 지휘기를 꼭지점으로 삼각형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격대는 처음 전투를 하게 되는 제독의 위치에서 시작하여 시계 방향으로 조금씩 본진을 이동하게 됩니다. 조금씩 이동하는 이유는 향후 스킬 설명에서 안내드리겠지만 바닥이 지속적으로 깔리기 때문입니다. 짧게 요약해보면 세 명의 네임드가 돌아가며 공격대와 교전하게 되고 필드에 나와있는 네임드의 비어있는 지휘기에 플레이어가 탑승하여 지휘기 고유의 스킬을 사용하면서 공격대의 전투를 보조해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필드에 나와있는 네임드는 그저 움직이는 허수아비일 뿐이고 실제 공격대가 대처해야 하는 것은 다른 두 개의 지휘기에서 시전하는 기술이라는 점을 반드시 알아둬야 합니다. 자, 이제 각각의 스킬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든 phase에 걸쳐오는 기술에는 약점 공격과 혼돈 파동이 있습니다. 약점 공격은 전형적인 탱커 데미지 중첩 디버프이며 전방의 모든 적에게 시전하므로 탱커는 머리 방향을 돌려야 합니다. 혼돈 파동은 전투 내내 공격대 임의의 플레이어들에게 잔잔한 피해를 주게 되며 전형적인 힐러의 손가락을 놀지 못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앞서 알아본 바와 같이 총 세 개의 지휘기는 네임드의 점유하에 있을 때와 아군의 점유하에 있을 때 그 기능이 다릅니다. 먼저 네임드의 점유하에 있을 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독 지휘기의 경우 연속 사격이라는 기술을 사용하며 공격대 전체에 큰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또한 이 스킬은 시전 시마다 정밀 조준이라는 중첩 효과를 받아 피해량이 점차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한편 기술자 지휘기는 원딜 힐러의 아래에 혼돈의 지뢰라는 바닥을 여러 개 설치합니다. 육 미터 내에 플레이어가 있을 경우 폭발하며 상당히 많이 깔리기 때문에 원딜 힐러는 최대한 촘촘히 깔기 위해서 조금씩 이동해야 합니다. 이 지뢰는 터지게 되면 공격대 전체에 피해를 주며 중첩이 되므로 의도적인 상황을 제외하고는 최대한 밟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장군 지휘기는 두 가지 타입의 쫄을 소환하게 됩니다. 광신적인 화염술사는 불덩이 장렬을 시전하는데 피해량이 사백만에 달하므로 반드시 차단해야 됩니다. 지옥칼날 돌격병은 가장 먼 플레이어에게 점프해서 넉백시킨 후 whirlwind를 돌면서 원래의 자리로 복귀합니다. 넉백에 의해서 지뢰를 밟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하고 whirlwind 데미지가 아프므로 근딜은 붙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번에는 아군의 점유하에 있을 때 아군이 사용할 수 있는 고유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든 네임드의 지휘기에는 공통적으로 한 개의 단순 공격 기술과 고유 기술이 있습니다. 단순 공격 기술을 최대한 사용하되 고유 기술의 활용이 중요합니다. 제독 지휘기의 경우 부패의 사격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부패의 사격을 통해 쫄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게 되지만 네임드는 이 기술의 면역이므로 쫄에게 집중적으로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불덩이 장렬을 시전하는 화염술사를 최우선적으로 공격해야 합니다. 이것을 구조적으로 살펴보면 아군 점유의 제독 지휘기를 통해 네임드 점유의 장군 지휘기의 기술을 상쇄하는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자 지휘기는 지옥방어막 생성기를 설치할 수 있게 됩니다. 바닥에 설치된 생성기를 필드의 플레이어가 활성화하면 방벽이 생기는데 이 방벽을 통해서 제독 지휘기의 연속 사격 피해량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최대 세 개까지만 설치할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상쇄하는 개념입니다. 장군 지휘기는 분열 신호기를 설치할 수 있게 되며 분열 신호기를 지뢰가 깔려있는 바닥에 설치하면 지뢰는 제거됩니다. 마찬가지로 상쇄 개념입니다. 자, 이제 phase의 흐름으로 빠르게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phase에 제독이 필드로 나오게 되면 제독 지휘기에 탑승하여 부패의 사격을 통해 쫄을 빠르게 녹여야 합니다. 동시에 원딜 힐러는 바닥에 깔리는 지뢰를 촘촘히 깔기 위해 약상계한 상태로 천천히 이동하면 됩니다. 이 phase에는 기술자와 교전하게 되며 플레이어는 지휘기에 탑승하여 지옥방어막 생성기를 설치할 수 있게 됩니다. 잠시 후 연속 사격이 시전되면 방벽을 알맞은 타이밍에 활성화하여 피해량을 줄여야겠습니다. 문제는 삼 phase에도 연속 사격이 시전되는데 삼 phase에는 지옥방어막 생성기를 설치할 수 없기 때문에 이 phase에 미리 장군 지휘기 근처에 방어막 생성기를 설치해 놓아야 합니다. 또한 쫄이 지속적으로 나오지만 부패의 사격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으므로 쫄딜에 보다 집중해야 합니다. 삼 phase에는 장군이 공격대와 교전하게 되며 쫄은 더 이상 나오지 않지만 지뢰가 지속적으로 설치됩니다. 그러므로 플레이어는 장군 지휘기에 빠르게 탑승해서 분열 신호기를 설치해 지뢰를 제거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연속 사격에 대비해서 미리 설치해둔 방어막 생성기를 적절한 타이밍에 활성화하여 공격대 생존에 사용해야 합니다. 단 연속 사격에 대처하기 위해 방벽 안으로 모여야 하는 순간이 있는데 이때 지뢰를 밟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며 지휘기 안의 파일럿은 공격대 본진 근처의 지뢰부터 우선적으로 제거해야 합니다. 위와 같은 흐름으로 전투가 진행되며 삼 phase에서 구십 초가 지난 후 다시 제독이 필드로 나오게 되는 일 phase로 건너가게 됩니다. 안토란 총사령부는 높은 수준의 디피에스와 힐피에스를 요구하기보다는 단계별 기술과 기술 간의 상쇄관계를 정확히 이해하는 전술형 보스입니다. 일 phase에는 쫄을 빠르게 녹이면서 지뢰바닥을 촘촘히 깔고 이 phase에는 방벽을 이용해 연속사격 피해량을 줄이면서 쫄딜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삼 phase에는 방벽 안에 들어가야 할 타이밍에 지뢰를 밟지 않도록 주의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레이드 되시기 바랍니다.